여기 장생포 고래박물관입니다. 여기는 고래바다 여행선이 돌고래를 발견했을 때 찍은 거고, 장생포 고래박물관에 까치가 설날이라고 깍깍깍깍 하고 있는데 날아가 버렸구나. 셀카 모드 돼버렸네. 예, 여기가 장생포 고래박물관의 바로 옆에 고래바다 여행선이 4월 1일부터 고래바다 여행선이 운항을 합니다. 4월 달부터 10월 말까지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박에 있을 때 여기 낚시꾼들도 이래 많은데, 여기 정박 고래바다 여행선이 정박에 있을 때 장생포 초등학교 졸업식도 하고 행사 때 빌려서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장생포 고래바다 여행선 고래박물관.